안녕하세요. yes☆tv 유유상종 BEST 김슬아입니다. 유익하고 유쾌하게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정보 메신저 유유상종 BEST. 유익한 정보를 유쾌하게 전해드리는 방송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성 만점 수제도장 업체 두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도장도 일반적인 틀에서 벗어나 개성을 잇고 있는데요. 도장에 새겨지는 글씨체도 독특하고 개성이 있지만 요즘은 도장 옆면의 디자인 그림이나 글귀들이 예술작품에 가까울 정도라고 합니다. 이번에 만나볼 수제 도장 업체는 한국의 아름다운 멋을 느낄 수 있는 전통의 거리 인사동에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문자를 다양한 감성으로 표현하는 문자 예술가들이 글씨도 쓰고 새김도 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고객이 원하는 그대로 만들어주는 수제 도장 업체입니다. 지금 함께 가시죠.
통장을 만들 때도 집을 계약할 때도 꼭 필요한 것 도장. 도장은 밋밋하고 투박하다. 이러한 고정관념은 가라. 뻔하고 지루한 도장 대신 개성 만점 수제 도장이 떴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수제 도장. 수제 도장으로 인기몰이 중인 신화식 대표. 인사동 수제 도장하면 이분이 연상될 정도라는데 지금부터 그의 신바람 나는 사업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전통이 살아있는 곳 인사동. 전통 찻집을 비롯한 다양한 전통 문화 상점이 자리 잡고 있다. 어디서 범상치 않은 소리 들리고 소리를 따라 찾아간 이곳. 작업에 한창 열중하신 사장님.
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수제도장 제작하고 있어요.
우와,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수제 도장들. 보기만 해도 눈이 즐겁다. 기존의 도장과 확연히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
뭐 기존 도장은 이미 뭐 글꼴이 정형화돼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수제도장은 작가들이 어떤 개성 있게 글꼴을 좀 아름답게 새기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는 글꼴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정형화된 글꼴 대신 다양한 글꼴이 가능한 수제 도장. 그런데 이거 예쁘기만 하지 도장으로서 가치가 없는 건 아닌가요?
뭐 인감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청첩장에 넣으시는 분들이나 그다음 돌 선물, 그리고 뭐 기념적인 일이 있을 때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인감이 이렇게 뭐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뭐 모든 도장이 다 가능하고요. 또 수제 도장은 또 이렇게 위조가 안 되기 때문에 더 많이 인감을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재다능한 수제 도장, 어느새 나무 한 그루 뚝딱. 형형색색 색들, 다양한 색을 넣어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킨다. 골고루 색을 펴발라주고 신문지에 문질러주면 꽃잎이 휘날리는 도장 완성이요.
색은 이렇게 도장에 그림을 새기면 칼라 염료로 색을 놓고 있습니다.
몇 가지 색이나 넣을 수 있나요?
뭐 손님들이 원하는 색 모두 다 놓을 수 있습니다.
손님이 원한다면 색, 그림, 글꼴에 이르기까지 고객의 의견이 100% 반영되는 수제 도장. 이 점에 반해 찾아오는 손님이 많다.
이제 아무래도 이게 수제 도장의 특성이 이제 자기만의 것을 좀 하고 싶어 하시는 손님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예술 계통에 있는 분들도 많고요. 일반 분들도 요즘은 개성시대라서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
한국인들도 외국인들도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좋아하는 수제 도장. 수제 도장의 매력에 빠지게 되면 자주 찾아와 단골 고객이 된다는데,
예전에 외국인 손님분 왔을 때 선물을 했었는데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여기 손님들이 와서 그래서 모시고 왔죠. 왜 막 PDF나 전자책 많지만 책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느낌, 아날로그 느낌 그런 걸 좀 되게 좋아해요.
Yes, I really like the handmade stamps of Korea. It seems like a very artistic craft, and I want to bring one of them back to my country, Germany, to show how the skillful work Koreans are doing here.
한국적 색채 물씬 나는 도장 케이스까지 고르고 나면 수제 도장 구입 끝! 세 남자가 일하기에는 비좁아 보이는 공간, 작업하는데 어려움이 많을 것 같은데.
뭐 어려운 건 없고요. 오히려 뭐 장점 되는 게 많죠. 뭐 이렇게 손님들하고도 쉽게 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다가갈 수도 있고, 뭐 소통 같은 것도 뭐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뭐 고객님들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가게 한켠에 걸려있는 티셔츠를 발견한 제작진. 평범한 티셔츠와는 다른 개성 뽐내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티셔츠도 같이 판매하시는데 저거는 뭐 직접 제작하시는 거예요?
네. 네, 사무실에서 직접 제작합니다.
여기는 신화식 대표의 또 다른 작업실. 이번에는 망치 대신 붓이다. 멋진 서예 솜씨 뽐내주시고 진지하게 한자 한자 써내려가는 붓솜씨가 예사롭지 않다.
네, 여기 사무실에서는 뭐 인터넷 관련 도장도 하지만 그 단체티나 그리고 캘리그라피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 싶어 시작한 업체. 수제 도장뿐만 아니라 티셔츠, 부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생활 소품을 만들어 판매한다. 제2의 점포인 온라인 쇼핑몰. 오프라인에서 만나기 힘든 생활 소품들을 손쉽게 구입할 수 있다.
인터넷 판매는 이제 그 매장에서 조금 손님들이 좀 급하게 찾는 분들은 뭐 시간이 없어서 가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다시 인터넷을 통해서 주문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홍보 효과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판매가 주 목적이 아니라 홍보 효과도 누릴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기존 고객들이 남긴 후기를 보고 구입하는 신규 고객들도 상당수이다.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매장이 좀 더 판매율이 더 높은 것 같고요. 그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직접 작품을 보고 그러시니까 아무래도 인터넷에서 보는 것보다 더 이렇게 좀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매장에서는 한 30여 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온라인상에서는 한 10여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쁜 일상에도 불구하고 댓글만큼은 본인이 직접 다는 신화식 대표. 작은 일처럼 보이지만 고객과 소통하는 길이기에 정성껏 달아준다.
순수예술 하시는 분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좀 상업적으로 많이 진출하고 싶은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자기의 시선을 대중의 눈높이에 좀 맞춰서 자존심을 조금 더 내리고 대중들하고 좀 이렇게 다가선다면 아마 뭐 더 좋은 그 상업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통 전각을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낸 수제도장. 독특한 디자인과 다양한 활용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순수 예술과 상업성이라는 요소를 절충해서 성공한 신화식 대표. 앞으로 더 큰 행보를 기대해본다.
와, 지나가는 외국인들의 발걸음도 잡을 정도로 이 개성이 넘치고 아기자기한 도장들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외국 관광객들이 기념품으로 새겨가기도 하고 외국인 친구들에게 선물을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우리 전통의 아날로그 감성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문자 예술가들의 솜씨로 새겨진 이 수제 도장, 빼어나게 아름답죠? 이곳은 이 수제 도장뿐만 아니라 캘리그래퍼인 대표님께서 티셔츠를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한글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자 시작했다고 하네요. 또 이곳 수제도장 업체는 온라인 매장도 운영 중에 있지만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판매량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보게 되면 이 수제도장의 매력에 빠지기 때문일 듯 싶습니다. 오늘은 개성 만점 수제도장 업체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평범함에서 벗어나 개성을 입고 있는 수제도장, 또 전통 전각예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사업으로 연계해 우리의 문화도 알리고 상업적으로 성공도 하는 그런 현장이었는데요. 저도 저만의 수제도장 하나 갖고 싶네요. 유익하고 유쾌하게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정보 메신저 유유상종 BEST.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슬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